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다이어트 고민 상담을 할 거고요. 다이어트의 성공과 실패를 모두 겪어보셨잖아요. 새롭게 시작한 막막할 때 어떻게 다시 시작하셨나요? 제가 비슷한 상황인 적이 있었어요. 딱 한 번의 성공을 겪은 다음에 계속 실패했어요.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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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하다 보니까 너무 멀리까지 실패한 거야. 제가 오십팔 킬로그램 때 다이어트를 시작해가지고 오십 킬로그램까지 뺐어요. 성공했잖아요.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다시 쪘어요. 실패했잖아요. 칠십 킬로그램가 되더라고요. 이건 뭐 그냥 폭망이잖아. 칠십오 킬로그램가 되더라고. 계속 실패만 하는 거야. 그렇다 보니까 사람이 그 성공했던 기억은 아예 희석화돼서 없어지고요. 그냥 이 몸으로 나는 평생을 살아야 되는 건가? 여기서 다시는 날씬해질 수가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은 계속 했는데도 안 되니까. 안 해서 안 한 거면은 내가 뭐 그때 진짜 운동도 막 일주일에 일곱 번씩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별짓을 다 하고 뭐 했는데도 뭐 안 되대요. 왜냐하면은 식단 조절이 안 되니까 뭐 될 리가 있나. 그런 과식을 어떻게 해야지 없앨 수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기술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 공부를 했어요. 폭식과 식이장애에 대한 책들을 굉장히 많이 읽었는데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아, 내가 안 먹으려고 해서 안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었구나. 식욕이라는 거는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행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을 제한하는 식단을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이상 하게 된다면 당연히 그로 인한 사이드 이펙트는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였어요. 나는 컨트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생각하지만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툭툭 튀어나오는데 그게 너무 여파가 큰 거죠. 이런 식생활을 갖게 된 거는 반은 내 탓이 맞아요. 하지만 내가 의지가 부족해서는 절대 아닌 거예요. 그것을 빨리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돼요. 내 탓이라는 거는 내가 분명히 과거에 나에게 나쁜 짓을 한 거야. 저 같은 경우에 너무 제한된 시기를 다이어트 한다고 육 개월 동안 했거든요. 그래서 방법을 바꾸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내가 먹는 패턴을 찾아야 돼요. 폭식이나 많이 드시고 과식하시고 이게 있으신 분들은 emotional eating이라고 하죠. 일단 맛보다 양이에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완전 많이 먹고 싶어요. 음식의 맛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그냥 먹는 행위를 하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 패턴은 어떤 장소에서 먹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과거에 <laughs> 폭식을 어떻게 했냐면 침대 위에 누워가지고 여기서만 먹었어요. 그게 어떤 특정 장소에서 오는 폭식의 또 패턴이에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바꿔야 돼요. 맛에 집중해야 돼요. 양이 아니라. 일 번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찐맛집에서 하루에 한 끼를 먹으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근데 그런 음식은 살찌니까 그런 걸 또 어떻게 먹어요. 그런 분들의 특징은 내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라는 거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고요. 평소에 안 드세요. 안 드시려고 되게 노력해요. 그러다가 뒤에서 식빵을 육십 개씩 먹고 싶은 거야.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일 인분을 먹어서 칠십오 킬로그램 된 게 아니에요. 안 먹으려고 노력하다가 오 인분 먹어가지고 칠십오 킬로그램 된 거거든요. 맛있는 것들을 일 인분을 음미하면서 먹는 거를 저는 연습을 했어요. 내가 평소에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모든 음식에 대한 잠금을 해제했어요. 우리 지금 회원님 중에 진짜 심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하루에 하나씩 맛집에서 먹고 딱 일 인분만 먹고 그 맛에 대해서 평가를 적어오라고 했어요. 그렇게 하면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그거 고쳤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두 번째 패턴이 내가 누워서 먹는 거였거든요. 이게 어떤 분들은 침대에서 먹고 어떤 분들은 컴퓨터 테이블 앞에서 먹고, 중요한 건 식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장소적인 부분은 컨트롤 해주셔야 된대요. 그래서 무조건 내가 음식을 먹는 공간은 딱 여기 이렇게 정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침대에서 절대 먹지 말자. 음식을 먹을 때는 식탁에서만 먹어야 한다 라고 딱 정해놨어요. 그래서 식탁에서 음식을 먹기 시작하니까 음식량이 줄더라고요. 어쨌든 내가 밥을 먹는 행위를 하는 곳에서는 밥을 먹는 행위만 한다. 요게 가장 기본적인 핵심 골자였어요. 결론적으로 다이어트 식단을 더 이상 안 먹었어요. 내가 맨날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랑 야채 먹으려고 계속 노력을 했는데 그거 먹으면서 못 뺐어요. 그거 먹으면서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다시 더 쪘잖아요. 근데 먹고 싶은 거 피자 먹고 햄버거 먹고 떡볶이도 먹고, 근데 그냥 일 인분씩만 먹고 두 끼, 세 끼 정도 먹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한 칠 킬로그램 빠지더라고요. 너무 신기했고요. 그렇게 해서 살이 빠지고 나서부터는 내 식습관이 어느 정도 정상 패턴으로 돌아왔어요. 비이상적으로 살이 내가 원래 몸무게보다 찐 이유는 분명히 내가 비정상적인 식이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기본 욕구가 삼 대 욕구가 있잖아요. 식욕, 수면욕, 성욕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 세 가지는 여러분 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내가 식욕이 너무 커서 통제가 잘 안 돼요. 내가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이걸 다 식욕으로 푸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혹시 나머지 두 개를 너무 등한시하고 있지 않은가. 수면을 충분히 자는지 체크하셔야 되고요. 내가 내 성생활을 충분히 만족하면서 즐기고 있는지 체크해야 된다. 이거 두 가지도 굉장히 중요한 체크리스트라고 합니다. 식욕이 너무 강한 것 같다라고 한다면 다른 부분에서 조금 만족을 시켜주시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어, 과학적으로 증명이 <laughs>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진짜 푹 수면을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한, 한두 개만 더 바-, 질문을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